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공격을 시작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휴장 중인 가운데 가상화폐 시장은 급속히 조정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을 향해 드론 백 기 이상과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드론이 영공에 도달하기 전 차단을 시도할 것으로 보이며 미군도 이스라엘군과 협조할 것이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이 공격이 일어난 시간은 뉴욕을 비롯한 글로벌 시장의 주말 기간으로 주식과 채권 등 전통적인 금융시장은 아직 이 뉴스를 반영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가상화폐 시장은 빠르게 이를 가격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뉴욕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인 온스당 이천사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십이일 현지 시간의 스팟 금 가격은 온스당 이천사백육십구 점 칠구 달러까지 치솟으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후 현물 금 가격은 전장 대비 일 퍼센트 안팎으로 하락하며 이천삼백오십 달러 선에서 움직였습니다. 중동의 군사적 갈등 확산으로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로 매수세가 몰리며 금 가격이 조정받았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군사적 갈등이 호르무즈 해협의 봉쇄 가능성으로 인플레이션 우려를 불러일으키며 금 가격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긴장 고조가 뉴욕 금융시장의 안전자산 선호 심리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종합지수는 각각 일 점 사구 퍼센트, 일 점 육칠 퍼센트 급락했고 십 년물 국채금리와 이 년물 금리도 하락했습니다. 반면 원유 시장에서는 유가가 급등했습니다. 이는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군사 충돌 가능성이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원유 수송로인 호르무즈 해협의 봉쇄를 우려하며 발생한 현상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석유의 오분의 일이 통과되는 중요한 지역으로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수송로가 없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중동 위기와 기업들의 실적에 주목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동의 위기가 고조되면서 금융시장 전반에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기업의 견조한 실적이 투자 심리를 떠받쳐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블랙스톤 등 금융주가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